여러분, 그 남자. 아직도 나를 못 잊는 그 남자. <laughs> 여러분, 저의 대놓고 저의 ex를 소개합니다.
미안해요.
저의 <laughs> 쉬는지.
제가 잊을 수 없어가지고 쉬는 주일날에 제가 달려왔어요.
아니, 일요일은 친구와 함께. 여러분들도 어떻게 오늘 일요일 재밌게 보내고 계시나요? 야, 쌍으로 켜. 너도 켜. 같이 키자.
응? 같이 여기 지하가 잘 안 타지 않나?
그렇긴 한데. <laughs> 그래도 해봐. 터지는데, 그래도.
해봐.
여러분, 저의 목소리 잘 들려요? 잘 들리시나요? 와, 하셨어, 지금. 와. 오. 그죠? 저희 뭔가 되게 낯선 그림인데 좀 어울리죠? 저희, 네, 베프.
난 약간 요거 해야겠다. 머리.
제 베프 브라이언과 같이 라이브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브라이언 라이브로 넘어가도 똑같은 거. 저희 지금 그냥 연습하고 있거든요.
그냥 라이브 할 줄 모르겠네.
네, 콘서트 연습. <laughs> 우리 주말을 지금 이 연습에 또 반납해준 우리, 네, 브라이언한테 너무 고맙고, 저희 콘서트 보러 오시면 정말 난리 납니다. 이번 바다 콘서트는 거의 핑크블러드와 <laughs> 여러분들 진짜 좀 SES 때 뭐라 하지?
청소해야죠. 응?
청소해야죠. <laughs> 지금 여기 우리 연습실, 저희 연습실 팀장님이 완전 청소 열심히 했어요. 아침부터.
Hi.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laughs>
Hello, Megan.
와, 브라이언 R&B의 대가.
Hello, Amanda.
브라이언은 R&B의 대가래.
한때는 그랬죠. 이제는 R&B랑 트로트는 환희한테 넘겼어요.
R&B의 대.
환희가 요즘에 트로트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는 바다의 백댄서.
아, 웃겨. 아, 무슨 말이면, 오늘 저 진짜 브라이언이 원래 워낙에 춤을 잘 췄으니까 다시 한번 날아다니는 브라이언을 봤고, 이번 콘서트에서 둘이 같이, 네, 재밌게 여러분한테 좋은 무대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일요일날. <laughs>
Hello, John Bang.
Hi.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국어 많고 난 영어가 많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이거 Hi, 바다 언니.
Hi, 안녕하세요. Hi. Hi, nice to meet you. 안녕.
메이도 Hi, Brian and 바다.
너 화면이 내 눈이 더 멀어 보이고 옛날 내 얼굴 같고 좋은데? 안녕.
<laughs> 야!
<laughs> Why?
야, 그렇게 말하고 왜 그래?
Why? 뭐 어때? 왜? 그쵸? 그리고 브라이언 형 존잘. 어떡해?
<gasps> 피스트록님 아니야?
맞아요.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맞아요. 마음은 더 잘생겼어요. <laughs> 저도 잘생겼죠? <laughs> 저도 잘생겼죠? 잘생쁨이잖아요. 저 잘생쁨.
It is cold in Korea.
<laughs> Hi, guys.
SES 바다.
I know you guys know SES.
My Yes. Hi. Nice to meet you. <laughs> 다들 와, oh my god이래 지금. Hi. 저희가 지금 연습실에서 같이 콘서트 연습하다가 이번에 브라이언이 또 저희 무대에 깜짝 게스트잖아요. 물론 비밀의 비밀의 비밀을 하려다가 비밀이 아니야.
근데 비밀을 하려다 지금 비밀이 놓쳤어.
지금 더 이상 비밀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더 기대감 갖고 오시라고 그냥 켰고요. 저의 진짜 SM에서 진짜 오래된 제 best friend고 네, 저희는 뭐 사실 둘이 뭐 별말 없이 발가락만 쳐다봐도 웃고 하는 사이여가지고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우리가 좀 나이가 이제 좀 찼잖아. 예, 이렇게 같이 하는 이런 게 이제 너무 재밌어요, 저는.
그쵸.
그래서 사실 이번 공연에 브라이언이 와주기만 해도 좋겠다 해서 꼭 오라고 막 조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한테 그냥 가기만 하지 않고 내가 뭐 해줄까? 이래가지고 아, 제발 해줘!
그렇죠.
이래가지고 제가 네, 말꼬리를 잡았는데
원래는 그냥 우리 콘서트 하는데 그냥 구경하러 와.
아, 왜냐면 내가 너가 요즘에 진짜 바쁘잖아요.
네.
너무, 진짜 아, 너무 바쁘니까.
서로 바쁘지, 서로. 그때 애기도 키우니까 바쁘니까 스케줄하다가.
너가 나는 부탁을 하고 싶어도 왜 너무 친하고 좋아하고 서로 아끼는 사이에는 왜 그런 부탁이라는 게 그게 막 아낄 때가 있잖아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래서 나도 그냥 그랬던 건데 제 마음을 어떻게 알고 뭐 어차피 뭐 너 응원하러 갈 건데 뭐 무대에서 뭐 해줘 이랬어요. 바로 <laughs> 뭐라도 해줘 그럼 난 좋아. 그리고 저희가 뭐 할까 하다가 재밌는 무대 준비했고요, 여러분. 그 무대는 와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지만 네, 저희가 뭐 약간 스포는 하겠지만 여러분이 무척 즐겨주실 무대예요, 그치?
그쵸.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는 그것도 궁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환희도 이제는 게스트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쉽게도 Fly 무대는 제가 이제는 노래는 안 하니까 Fly 무대는 안 할 건데
<laughs> 맞아, 맞아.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둘이 나오게 됐는지는 그게 좀 여러분 좀 오셔서 스토리를 들어야 아세요, 그치?
그쵸. 그렇죠. 그래서 브라이언도 토요일 날 보고 환희는 일요일 날 보고 그래서 둘 다 support 해주면 너무 감사하고요.
맞아요.
환희 무대도 저도 기대되고 저는 환희 어떤 노래 부르는지 알거든요. 그래서 환희 보고 싶으신 분들도 일요일 날 꼭 오세요.
좀 스토리가 있어요.
환희 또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엄청난
스토리가 있어요. 맞네. 스토리가 있네.
스토리가 있고 새로운 버전의 여러분이 들어보신 적 있지만 정말 새로운 버전의 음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러 와주시고요. 저희는 이제 너무 스포를 많이 했어. 이제 저희는 나중에 콘서트 때 만나요.
그쵸.
우리 부바 커플, 부바 커플이라 그래야 되나? 바부 커플 어때? 바부. <laughs> 바부는 좀 이상하지?
바브? 바브. 어머네.
그래서 부바 아니면 바부야. 뭘로 할 거야?
바브 커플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부 커플 많이 응원해주세요.
Thank you very much.
안녕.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바다 콘서트 많이 봐주세요.
네, 많이 와주세요.
토요일 날 뵐게요.
안녕.
아, 너무 웃기다. 바보 콘서트 웃기다. 우리 팬들 좋은 주말 보내요. 안녕. 콘서트 때 봐. 안녕. 얘들아, 콘서트 때 만나. 다들 날씨 추운데, 조심하고, 목도리 하고 다니고. 화이팅! 예, 뭐, let's go. 이제 우리 합니다. 커피 왔나요? 브라이언님 커피 좀 드시고, 브라이언 커피 좀 먹고. <laughs> I love you. 나도 얘들아, I love you. You too. 아, 너무 연습 많이 해서 목이 좀 쉬려고 그래. 연습, 곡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고, 팬들 올 생각에 기쁩니다. 안녕. 그럼 우리 또 만나요. 콘서트장에서 봐. 안녕. 해피 주말.
또 쓰러진다. 안 먹으면.